안녕하세요. 행복을 이야기하는 정원사 김명윤입니다. 제가 정원 일을 하면서 그 정원 소재에 대한 관심하고 정원 용품에 대한 관심이 늘어났는데 정원 산업에 대한 관심도 이제 좀 많이 늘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런 제품들이 가장 소비자들이 만나기 좋은 것들이라 생각을 해서 정보를 좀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디자인한 모델 정원은 전원 생활을 즐기는 50대 부부의 정원입니다. 클라이언트가 요청한 사항은 친환경적으로 키우고 먹는 키친 정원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리고 멀리 떠나는 캠핑보다 집 앞에서 즐기는 캠핑을 원하셨습니다. 외부 간섭을 피하는 프라이빗한 정원을 원하셨습니다. 또 주택과 정원이 경사면에 위치해 있어서 경사에 대한 고민을 이야기하셨습니다. 키친 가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프라이빗한 정원을 원하셨는데 가족과 이야기하고 떠드는 공간이 주변 사람들과 방해를 좀 받지 않게 주로 시선을 차단할 수 있는 가벽이라던가 그리고 상록수로 나무로서 가리는 역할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디자인하게 되었습니다. 원타임 이 제품은 테라코템이 섞여 있어 가지고 이 수분 보습제 역할을 하거든요. 이제 물을 먹게 되면은 커졌다 작아졌다 하면서 이 공극을 만들거든요. 그 공극이 생기면서 이 땅이 단단해지지 않고 좀 유연해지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테라코템을 좀 써봤을 때 아무래도 식물이 물 흡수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활착에도 도움이 되고 생육에도 더 많은 도움을 될 수 있어가지고 저도 좀 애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노블럭의 리코널 제품을 사용해 가지고 정원의 틀을 만들었습니다. 이 리코널의 장점은 자연스러운 자연석의 느낌을 내는 제품이라서 저도 이번에 사용하면서 되게 만족스러운 블럭이 되겠습니다. 엣지를 해야 지금 이 잔디가 꽃을 심는 자리에 번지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엣지에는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플라스틱으로 된 것도 있고 그리고 나무로 된 것도 있고, 그럼 제가 지금 시공하고 있는 이 한설그린 엣지는 L형 엘브 엣지라 그럽니다. 그래서 요거는 장점은 곡선이나 직각으로 따기 되게 편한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옥상 정원이나 뭐 정원에서도 많이 쓰고 있고요. 이제 잔디를 놓고 엣지가 생기는 부분에 이 라인을 따라서 땅을 파줘야 돼요. 그래서 엣지의 크기가 12cm짜리는 12cm만큼 파줘야 나중에 엣지 시공하기 되게 편합니다. 먼저 잔디를 놓고 엣지를 따라서 흙을 먼저 파내겠습니다.
네, 이제 엣지에 들어갈 자리가 파졌으면은 높이에 맞춰서 일단 확인해 주시고요. 이 핀을 박아서 엣지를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제 엣지 시공이 끝났습니다. 잔디를 놓고 마무리를 합니다. 엣지가 항상 잔디보다 살짝 높게 시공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한설그린 엘브 엣지의 장점은 시공성이 간편하고요. 그리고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돼 있어 가지고 녹에도 되게 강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한번 설치해 놓고 나면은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어 가지고 좋습니다. 정원에서는 약간 프라이빗한 거를 위해서는 시선을 차단해 줄 수 있는 이런 가벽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상록수로 가리는 방법이 가장 대표적인 거고요. 그리고 이런 시설물을 디자인 펜스를 이용해서 프라이빗한 정원을 만드는 것을 저는 디자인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락시원의 시병철입니다. 이번에 가지고 나온 것은 정원용 창고입니다. 제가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정원에 딱 맞는 그런 창고를 갖다가 디자인하게 됐고요. 전부 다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정원이 잘 어울리겠죠? 지붕은 보시다시피 싱글로 되어 있습니다. 비가 아무리 와도 위에서 새는 비는 없습니다. 열어보시면은 세 구역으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이제 긴 쇠스랑이라든지 삽이라든지 긴 장비를 보관할 수 있는 이런 긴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갑이라든지 각종 소도구를 담을 수 있는 이런 선반이 되어 있습니다.
파이어 피트이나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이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눈이 자꾸 마주치게 되면은 약간 불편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디자인 펜스를 통해서 사람들의 시선을 막아주고 정원을 좀 예뻐지게 하는 그 디자인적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전원주택 생활을 하고 있는 50대 부부는 키친 정원에 텃밭 정원을 요구하셨습니다. 먹는 것을 키우는 것은 정원 생활 중에서도 되게 재밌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편하게 채소를 키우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정원을 만들었습니다. 텃밭 상자가 개인이 만들기도 하고 하지만 에코21에서 나온 이 텃밭 상자는 기둥 부위가 스틸로 제작돼 있어 가지고 튼튼합니다. 요거의 형태는 이렇게 1m짜리도 있지만 이거를 빼내고 두 개를 연결해 가지고 2m로 쓸 수 있고 다양한 형태로 변형할 수 있는 게 이 에코21 제품 중에 장점의 하나입니다.
모델 정원이 단시간에 만들어지는 거라서 좀 걱정을 했는데요. 또 워낙 제품들이 좋아가지고 좀 만들기에 되게 용이했습니다. 리코널 제품을 사용하니까 편한 점은 이게 품질이 되게 확보가 돼 있어가지고 정확한 시공이 가능하다는 거에 대해서 좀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올드미션 포장도 이 리코널 제품이랑 같이 어울리는 모습이 저도 되게 놀라웠는데요. 저도 이 판석 포장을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부분이 이 모양을 맞추는 부분이 가장 어려웠거든요. 근데 이 올드미션 제품은 자연스럽게 포장이 이루어질 수 있어가지고 간편한 시공에 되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노블럭에서 되게 후원을 잘 해주셔가지고 작업자들분들까지 같이 오셔가지고 같이 협업하는 식으로 만족스럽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에코21에서 협찬해주신 저 텃밭정원도 저는 좀 정원스럽게 또 식재를 배치해놨는데요. 오셔가지고 어떤 식으로 정원스럽게 배치해 주셨는지 좀 같이 보셨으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설그린의 그 L형 엣지가 지금 보시다시피 엄청 자연스럽게 서로 간에 재료가 섞이지 않고 각자의 그 위치를 잡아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기존의 플라스틱 제품보다도 훨씬 더 오래가고 그리고 사용에 간편한 제품이라서 저도 되게 만족하고 사용해서 되게 좋았습니다. 생각보다 저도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더 기쁘고요. 그리고 많은 주변의 도움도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고 있습니다.